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입니다. 지난 한 주간은 제가 그전 주간에 대만 다녀온 관계로 녹화를 하지 못하고 어, 문서로 보내드렸어요. 어, 글씨가 좀 작았겠지만 어, 문서를 또 꼼꼼히 읽어가면 또 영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설 때보다 더 큰 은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은혜와 복을 누렸으리라 기대하면서 또 이, 이 주간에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납니다. 우리 말씀 보며 은혜를 사모하십시다. 어, 시편 백사십삼 편 오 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신 일을 생각하나이다. 아멘. 어제 우리 주일에 나눈 말씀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게 되죠. 환경일까요? 돈일까요? 능력일까요? 그런 것들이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 다른 대답을 하고 있죠. 우리의 기억이라는 것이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읽었던 이 한 구절의 말씀 속에서 다윗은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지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행하신 일을 읊조리고 주의 손이 행하신 일을 생각합니다. 기억하고 읊조리고 생각합니다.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고난 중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힘은 환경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기억과 그 기억을 기초로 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매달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인생의 방향을 바꾸시고 축복으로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파란만장한 인생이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다윗은 언제나 영광스러운 모습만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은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이었어요. 막내였지만 사랑을 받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형들은 가정에서 살아가는데 막내둥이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치며 외롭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사우, 사무엘이 어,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왕을 세우기 위해 왔을 때도 아버지 이새는 다윗을 부르지 않습니다.
일곱 명의 아들 중에 해결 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다윗은 뭐 왕이 될 재목이라고는 생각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곱 명이 지나가고 사무엘이 묻습니다. 더 없냐? 그 질문 앞에서 들판으로 나아가 다윗을 데리고 옵니다. 사람의 눈에는 선택을 받을 이유가 없어 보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아마 그 순간에 다윗은 생각했을 거예요. 쉽게 이제 내 인생이 풀리는구나. 고생 끝 행복 시작이구나. 그런데 성경은 또 정반대의 길을 보여주고 있죠. 기름 부음을 받은 뒤부터 다윗의 인생은 더 힘들어집니다. 골리앗을 이기고 장군이 될 때까지만 해도 잘 풀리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조금 지나지 않아서 다윗은 천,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는 이 이스라엘 예루살렘 여인들의 노래와 여러 상황 속에서 그에게는 고난이 시작됩니다. 어, 왕이 될 사람이었는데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광야로 내몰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편안해질 줄 알았어요. 믿음을 가지면 인생이 쉬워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다윗의 삶은 오히려 더 어려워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다윗의 인생은 우리의 인생과도 닮아 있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시작하면 모든 문제가 풀리고 사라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문제가 더 커지는 것 같고 더 어려워지는 것 같고 더 힘들어지는 것 같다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기도하면 술술술술 열리고 풀릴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어려워지고 원수가 더 강력해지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죠. 이때에 다윗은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오늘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고 엎드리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단순히 생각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러면요, 의도적으로 반복적으로 깊이 깊이 묵상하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람들의 기억이라는 것은 매우 선택적이지 않습니까? 남이 나에게 상처를 준 것은 오래 기억합니다. 그러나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 준 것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내가 남의 도움을 받은 것은 금방 잊어버려요. 그러나 내가 작은 거라도 남을 도와준 것은 자기 이름을 내줄 때까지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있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죠?
그러나 다윗은 그냥 기억하지 않았어요. 의식적으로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것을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 말입니다. 다윗을 이기게 해주신 하나님. 그죠? 다윗으로 하여금 이기도록 해주신 하나님. 골리앗도 이기게 하셨고 전쟁터에서도 이기게 하셨고 광야로 나왔지만 굶어 죽지 않게 하셨고 그 광야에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모였던 아둘람 동굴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셨고 사울왕이 창을 던졌지만 피할 수 있게 해주셨고 이 절망의 길에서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고난이 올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또 기억하고 또 기억했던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신앙생활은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지금 문제를 보고 상황을 보고 형편을 보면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그래요. 그래서 심리치료를 하는 사람들이 부부관계가 좋지 않아 이혼의 어떤 위기에 있는 사람들이 상담을 하러 오면 이 방법 저 방법 써보다가 또 쓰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과거 기억을 더듬어 보게 하는 거예요. 프로포즈했던 자리를 가보게 하는 것이거나 아니면 신혼여행 갔던 곳으로 여행을 해보게 하거나 뭐 맛있는 것을 같이 먹었거나 첫 아이를 낳았을 때 병원을 가보거나 뭐 그런 것들을 해보는 거예요. 왜요? 그런 기억들, 그 속에는 추억도 있고 또 힘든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온갖 것들이 다 있으니까 그것이 온전히 회복되어지면 이 관계를 살려내는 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현재의 감정으로 관계를 판단하지만 회복은 과거의 사랑을 기억할 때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시간, 예배만 드려도 눈물이 흐르던 순간, 기도하다가 가슴이 뜨거워졌던 그 순간을 기억해내야 됩니다. 교회에 처음 나와서 어떤 이유로 나왔던지 너무 힘들고 어려운 중에 나왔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내 마음이 무너지고 내가 새 사람이 되는 것을 느끼는 그 순간 말입니다. 신앙이 식는 이유는 하나님이 멀어진 것이 아닙니다. 환경과 상황과 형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대한 기억을 잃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이제 일월 마지막 주간에 들어선 이때에 이십육 일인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은 어떤 결심을 해야 되겠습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기억하는 것을 가슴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가사 중에 어제도 불렀지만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하나님 앞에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는 것입니다. 받지 않은 복이 없는 것이죠. 대충 생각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금맥을 캐듯이 깊이 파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금광을 발견하기 위해서 요새 금값이 뭐 자꾸 오른다는데 어디에서 금이라도 발견되면 뭐 엄청나겠죠. 그것처럼 하라는 겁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이 개입하신 순간, 내 가정에 복을 주신 그 순간, 나의 자녀들에게 축복하신 그 순간, 내 눈물을 닦아주신 그 은혜 하나하나 꺼내보라는 것이죠. 고난이 와도 상처가 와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는 사람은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불평의 해가 아니라 기억의, 기억의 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은혜를 기억하고 사랑을 기억하고 구원의 감격을 기억하며 다시 다윗처럼 일어나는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고백을 하십시다. 주님, 제가 문제를 보기 전에 은혜를 먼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처와 고난을 보기보다 주의 축복의 손길을 더 많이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에 대한 은혜와 축복의 기억이 회복되어지면 인생이 바뀝니다. 기억이 살아나면 인생이 살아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억으로 다시 일어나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에 어제 함께 나눈 어떤 말씀을 기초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윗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고 쫓아올 때에 너무너무 괴로운 그때에 아침을 맞기도 힘든 그때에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읊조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했던, 기억하고 읊조리고 생각한 그, 그것을 기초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들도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고 환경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고 오늘도 이 한날을 어떻게 살까 걱정될 때에 그동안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읊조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회복이 있고 다시 일어남이 있고 축복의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생각의 회복을 주시어서 믿음을 회복하고 내가 첫사랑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순간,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심이 믿어진 그 순간, 죄인인 것이 깨달아지고 눈물이 있고 감사가 있었던 그 순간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축복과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에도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하나님이 축복으로 채우시고 은혜를 기억할 때에 만복으로 채워주시며 우리 병원교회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병원 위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세계 선교지 열방 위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이백오 장 주 예수 크신 사랑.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뵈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 방울 쉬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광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